네, 이번엔 육 번 슬라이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 번 슬라이드는 일단 육 번 슬라이드 텍스트 상자 지워야 되겠죠? 그리고 삽입의 도형으로 들어가서요. 자, 삽입의 도형에 보면은 왼쪽 모서리 잘린 거, 잘린 거 세 번째입니다. 사각형의 세 번째 거 클릭해 주시고 드래그. 자, 이렇게 드래그 해 주시면 되고, 살짝 복사, 컨트롤 시프트입니다. 컨트롤 시프트 놓으시면 되고, 좌우 대칭 클릭하고 회전의 좌우 대칭. 자, 눌러주시고 윤곽선 검정으로 하시면 되고요. 요 도형 채우기 색은 변경할게요. 살짝 변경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도형 그려야 되죠. 삽입의 도형 눌러서 육각형, 육각형, 네, 육각형, 육각형 아닙니다. 이거 제 삽입의 도형 눌러서 이렇게 보이는 거 그림 좀 기억해 놔야 돼요. 이게 정육면체죠. 육각형이 아니라 이건 정육면체. 여기다 갖다 놓고 드래그. 그 다음에 삽입의 도형 동일하게 이어서 화살표 위아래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위아래로 들어가 있는 거 그려주시고 이렇게 요거 모양 변경해야 됩니다. 이렇게 변경하시고 위로 변경해야 되고요. 양쪽으로 변경하시면 되고, 살짝 줄이고 위에다가 그 다음에 삽입의 도형에 또 가서 네, 요거는 순서도 지연입니다. 순서도에 있습니다. 요렇게 드래그 드래그 해서 놓고, 그 다음에 뭐 여기서는 윤곽선은 검정색 맞으니까요. 색상에 일단 넣어 놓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그리고 윤곽선이 있는데 윤곽선에 그 대시가 있습니다. 대시가 이게 어떤 거냐면 파선이에요. 파선이 두께가 들어가 있는데 두께는 좀 굵게 이와 사분의 일 이렇게 지정하시면 되고요. 얘는 동일한 거 썼으니까 동일한 거 그대로 복사, 복사해서 조금 크게 갈게요. 요거는 약간 위로 가면 되고요. 아, 그 다음에 두 개는 스마트 아트인데 스마트 아트 먼저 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예, 삽입의 도형 계속합니다. 예, 삽입의 도형에 들어가서 동일하게 기본 도형 안에 있어요. 드래그. 이 기본 도형 안에 있는 것 중에 헷갈리는 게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하고 요거하고 달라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 구분해서 넣으셔야 됩니다. 모양 그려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도형은 꼭 그려보시길 권장합니다. 예, 삽입의 도형으로 들어가서 똑같이 예, 순서도에 있는 거 순서도 클릭 드래그예요. 드래그 이렇게 드래그해서 넣어주시면 되고, 자, 요거 클릭해서 위쪽 맞추고 얘도 조절하시면 되고요. 음. 색은 나중에 한꺼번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 개 완성됐고 밑에 있는 거 약간만 줄일게요. 자, 도형에서 사각형 그리면 되고 사각형의 드래그, 전체 드래그. 시간 재주시면 돼요. 요 슬라이드 하나 할 때마다 몇 분 걸리는지 시간을 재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얘는 색을 좀 바꿔놓고 시작하는 게 좋아요. 어차피 밑에 들어가야 되니까 연하게 하나 넣어 놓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도형 계속 들어갑니다. 자, 이게 순서도 있는데 순서도 클릭해 주시고 요거 드래그. 그죠? 이렇게 드래그. 그 다음 별 들어가야 되니까 별 모양, 별 모양 들어갑니다. 요게 두 개 들어가는 거 있죠? 요거 드래그. 예. 자, 공간 이런 거 확보하셔야 돼서, 예, 계산하면서 무조건 크게 하면 안 됩니다. 들어갈 자리 봐야 되니까. 그 다음에 삽입 도형에 왼쪽으로 화살표 된 게 있어요. 화살표에서 찾아야 됩니다. 왼쪽으로. 좌우 대칭해서 찾아도 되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있고 한쪽으로 되어 이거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클릭, 예, 클릭하고 드래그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 좌우 대칭이 있으니까 좌우 대칭 해주고, 그 다음에 요 모양이 화살표가 위로 들어가 있고요. 요게 좀 줄여져야 돼요. 요렇게. 예, 그죠? 요렇게 줄어들어야죠. 예, 그리고 얘가 줄어들어야 되니까 이럴 때는 요거, 요거 조절하면 됩니다. 요거는 위로, 요거 조절할 때 요렇게 됐죠? 어, 그 정도로. 앞에를 더 작게 하려면 요걸 늘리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요것도 됐고요. 그림. 그 다음에 이거는 오각형이죠. 오각형 누르고 드래그. 요거는 쉽네요. 이렇게 드래그해서 요거 만들고 복사하고, 좌우 대칭 가야 되니까 어, 당연히 회전해서 가야 되고요. 좌우 대칭 오른쪽 왼쪽 들어가서 마주 봐야 되니까 끌어서 놓고 얘도 끌어서 놓고 이렇게 맞추면 되고요. 그 다음에 하트 모양 들어가야 되니까 하트 모양. 하트 모양은 기본 도형 안에 있습니다. 기본 도형 안에 하트 모양. 요거 클릭하고 드래그. 요렇게 드래그. 네, 요거 드래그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양쪽에 들어가 있는 요게 다르죠? 그래서 요거 별이 있는데 별 중에 요건 것 같아요. 이걸로 드래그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드래그해서 맞추시고, 그 다음에 삽입의 도형에 다시 말린 예, 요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이런 형태로. 그러면 거의 다 그렸어요. Shift 눌러서 쭉 선택하시고 얘 Shift 눌러서 쭉 선택하시면 되고, 얘도 얘도 선택, 얘도 선택이고요. 요거도 선택, 요거도 선택이에요. 음, 그래서 요거는 뭐로 들어가냐면 글꼴이 있으니까 굴림에 십팔, 굴림에 십팔 포인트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나머지 되어 있고 글자 색은 검정으로 되어 있고요. 자, 채우기색을 변경해야 되니까 서식에 채우기색은 어떤 걸로 한 번에 변경할까? 요거 변경하려면 동일하니까 요 색으로, 요 색으로 어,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윤곽선 검정이고요. 나머지 됐으니까 클릭하고 쓰시면 됩니다. 교육 형태 쓰면 되고, 얘는 뭐로 들어가냐면 수요자, 그 다음에 콘텐츠 쓰면 됩니다. 약간 크게 해야 돼요. 글자 클릭하고 맞춤형 교육 서비스 들어가고, 여기는 교육 트렌드라고 쓰면 되고, 여기는 학습자 중심 프로그램 쓰면 돼요. 요거는 글자 색이 좀 바뀌어 있어요. 그럴 때는 글자 색이 일단 변경해 주시고 채우기 색, 도형 채우기 약간 진하게 가면 됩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진하게 가면 되고요. 얘는 교육 플랫폼이라고 쓰면 되고, 얘는 현장이고요. 얘는 클릭하고 학습 플랫폼 쓰면 됩니다. 사고력 엔터 하면 됩니다. 창의, 창의성 클릭하고 자율성 엔터 다양성 들어가고, 여기는 인성 엔터 교육으로, 여기는 체험이라고 쓰고 얘 클릭 대안 엔터 교육이라고 됐죠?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 클릭 클릭 Shift 눌러서 지정하시면 되고, 서식의 색상 뭐 노란색 계열이면 노란색 이렇게 지정하시면 됩니다. 지정해서 넣어주시면 되고, 이거 다 썼으면 중간중간에 색 약간 바꾸면은 이렇게 변경해 주시면 되고요. 포인트만 좀 변경했고, 요것도 두 개 들어가니까 두 개 눌러서 채우기 약간 변경해 주는 거. 여기도 두 개 들어갈게요. 이렇게요. 색상 이거 넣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알겠죠? 그 다음에 삽입에 이제 스마트아트로 들어가서 스마트아트 들어가시면 되고, 스마트아트에서 요거 찾아야 되는데 피라미드가 있어요. 피라미드 요거인 것 같아요. 요거 확인 누르고 크기 조절하고 한 번에 크기 조절해야 됩니다. 크기 조절해 주시면 되고, 네 개 들어가야 되니까 디자인에 도형 추가 한번 눌러주시면 도형이 하나 더 들어갑니다. 요게 이제 어디 들어가냐면 여기에 들어갈 거예요. 이게 크게 들어갈 거예요.
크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 이거는 바로 홈으로 들어가서 글꼴 먼저 정하시면 되고, 굴림에 십팔 포인트 정하시면 돼요. 그냥 테두리 눌러서 항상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디자인에 가서 색상 일단 첫 번째 거로 변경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눌러서는 얘는 뭐라 그랬냐면 벽돌이라 그랬고요. 그럼 벽돌이 모양이 요게 벽돌이죠. 벽돌 눌러주시면 되고, 예, 다 됐고, 여기에 글자 쓰면은 학원 쓰고 얘는 개인 교습 쓰면 되고, 여기는 클릭하고 그룹 과일 쓰면 되고, 여기는 클릭해가지고 여기는 클릭해서 학습자 클릭해서 쓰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너무 크면은 바깥쪽 테두리 꼭 눌러서 지정하고 크기 조절하시면 되고, 자, 스마트아트 하나 더 들어갔어요. 스마트아트 누르고 오른쪽 화살표 들어가 있는 거니까 이거는 한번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자, 들어가서 오른쪽 화살표 프로세스형에 있을 것 같은데 쭉 보시면 오른쪽으로 돼 있는 여기죠. 예, 프로세스형 확인 누르시면 되고, 크기 조절해서 한 번에 줄이고 테두리 눌러서 드래그 끌어다 놓는 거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하는 게 중요해요. 여러 번 손대면 시간 많이 가니까요. 색 변경 첫 번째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서는 광택 처리, 어, 윤곽선이 있고 미세, 요거는 보통 강한 효과, 여기 광택 처리가 이게 첫 번째 거네요. 자, 누르시고 얘는 검정이니까 홈에서 글꼴 굴림 십팔 포인트 엔터 눌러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다 됐으면 글자색 눌러주면 되고, 글자색은 검정입니다. 여기 작으면 조금 늘려서 조금 크게 하시면 되고, 클릭하고 나이별 쓰면 되고, 여기는 재능별, 그 다음에 여기 클릭해서는 관심별 이렇게 쓰시면은 완료가 된 겁니다. 다 완료가 됐어요. 화살표가 하나 빠졌습니다. 얘가 테두리가 여기에서 이게 조금 작아야 됩니다. 이렇게. 예, 여기 작아야 되겠죠? 예, 그럴 때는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영역을 잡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잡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줄일 때 이렇게 조금 줄여. 여기 만지면은 다 깨지니까 주시하, 주의하셔서 이렇게 해서 만들고, 얘는 클릭해서 길이 맞추고, 선이 들어가야 되니까 선은 삽입의 도형으로 가야 돼서요. 선은 이렇게 하나의 선으로 가죠. 그래서 요걸로 클릭하고, 얘 점 나왔을 때 클릭, 그 다음에 점 나왔을 때 놓고, 그죠? 윤곽선은 검정으로 그냥 하시면 되고, 윤곽선에 이거는 실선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두께만 조금 바꿔 이와 사분의 일 두께로 살짝 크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점은 화살표입니다. 그래서 화살표는 화살표로 되어 있죠. 네, 그러면 완료가 됐습니다. 이 화살표가 너무 두꺼운 경우 있는데, 예, 크게 이거는 뭐 점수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그냥 하시면 됩니다. 자, 다 됐으면 요거 드래그 해야 되고, 드래그해서는 어, 그룹 지정해야 되겠죠. 그래서 그룹하에 그룹 누르고 얘도 이렇게 드래그해서 뭐 눌러요? 어, 그룹화해서 그룹 눌러주면 되고, 얘 테두리 눌러가지고 애니메이션 가야 되죠. 애니메이션에서 첫 번째 거는 바운드 지정하시면 됩니다. 여기 눌러주시면 바운드 클릭하면 되고, 두 번째 거 클릭해서 테두리 누르고, 그리고 다시 얘는 나누기, 나누기 누르고 세로 바깥쪽으로 효과 옵션에 세로 바깥쪽으로 됐어요. 예, 육 번 슬라이드까지 완성이 된 겁니다. 애니메이션 재생하면 이렇게 돼서 완성이 된 거예요. 여러분 기출문제 일 번 어, 슬라이드 마스터서부터 일 번 슬라이드에서부터 육 번 슬라이드까지 완성하는 과정을 자, 유튜브 영상으로 제가 어, 순서대로 이렇게 쭉 한번 해드렸으니까 요거 몇 분 안 걸리거든요. 예, 그래서 연습하시면 여러분 꼭 합격할 수 있으니까 힘내시고 연습을 많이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안 되는 거 물어보시고 수업 시간에 뵐게요. 자, 오늘을 여기까지 해서 저장해서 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